어제부터 왜 그래? 내가 언제 너 모르게 외박을 해서 가출을 했어. 직장 다니다 보면 늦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연락도 안 될 수도 있지. 요즘 인사이동 기간이고 다 알면서 왜 그래? 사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에이, 사람이 쓸데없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무 시간 아닌가? 가서 빨리 일들 해.
사장님, 여기 선물이요.
응. 선물? 아이고, 아니 누가 이렇게 다 준비한 거야?
제가 오늘 차장님 생신이라 특별히 모두 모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십시일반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차장님.
뭐 이 사람이, 아니 쓸데없이 이런 걸 다.
사장님, 또 제가 차장님 스타일에 맞게 밤낮으로 뒤져서 찾은 겁니다. <laughs>
아니 노주임, 내가 알아봤는데 왜 네가 나서? 참 말 재밌게 하는 친구네. <laughs>
그러게요.
아니 누가 보면 노주임이 다 한 줄 알겠어.
그러게요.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건 사회생활의 일부분이기도 하다.
어, 왜?
하지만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건 힘든 일이다.
오늘은 일찍 들어갈 것 같은데? 왜? 내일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화났어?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좋을까?
아니 그게 아니고.
조과장?
보고서 작성 끝났습니다. 차장님,
조과장?
지금 필요한가?
조과장.
자정씨, 차장님 카페 모카.
어떻게 가요? 아, 조과장.
차장님, 가시죠.
아이, 선물하면 좋을까? 어이, 조과장.
차장님, 가실까요?
아니, 그게 그게 아니고 그 며칠 있으면은 우리 부부 결혼기념일인데.
브라보! 차장님, 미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잠시만요.
아니,
아니, 근데 무슨 일로?
아, 마누라가 하도 닥달을 해서 말이야. 내가 선물 하나 해주고 싶은데 뭐 선물하면 좋을까?
빙고! 정말 말씀 잘 하셨습니다. 걱정 마시죠, 차장님. 제가 리스트 쫙 뽑아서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 역시 우리 조과장이야. 어? 하반기 인사 관리 때 차장 달아야지. 어? 나만 믿고 있어. <laughs>
전 항상 차장님만 믿고 왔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이, 친구.
우리 사랑꾼 차장님.
아이, 사랑꾼이. 사랑 좋다. 사랑 좋아. 이 친구.
로맨틱한. 어, 난데 혹시 요즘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뭐야? 갑자기 이 시간에 전화를 다 하고? 갖고 싶은 거라니? 음, 뭐가 좋을까?
아니, 그게 우리 차장님 곧 있으면 결혼기념일이신데 아니, 선물로 뭐가 좋을지 찾아보고 있거든. 근데 내가 뭐 여자 선물 아는 게 있어야지. 그래서 물어볼 겸 전화했어.
아이고, 잘난 차장님도 없어 좋겠다. 그렇게 좋으면 차장이랑 살지 나랑 왜 사냐?
아, 왜 또 그래? 뭐 안 좋은 일 있어?
당신 꼭 그걸 말해야 알아? 아, 일일이 설명하는 것도 지겹다.
짜증내지 말고 말을 해줘야 내가 알지. 무서워서 뭔 말을 못하겠네.
당신 방금 비꼰 거야?
어제부터 왜 그래? 내가 언제 너 모르게 외박을 해서 가출을 했어. 직장 다니다 보면 늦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연락도 안 될 수도 있지. 요즘 인사이동 기간이고 다 알면서 왜 그래? 좀 이따 일 끝나고 다시 전화할게.
전화는 무슨 전화! 그렇게 좋아?
하... 하... 역시 선물은 백인가?
과장님, 과장님.
어? 아,
밤도 늦었는데 오늘은 이만 퇴근하시는 게 어떠세요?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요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병 나겠어요.
에이, 됐어. 진급평가 얼마 안 남았잖아.
이번에 아들내미 학원 하나 늘렸어. 마누라 도와주려면 내가 진급이라도 해야지. 어쩌겠어.
이렇게 해서 진급하면 뭐해요. 사모님이 걱정하시잖아요. 과장님 아프면 누가 제일 힘들겠어요?
아, 집에 가야겠다. 아,
과장님! 구두랑 자켓이요.
아, 고마워 김대리.
뭐 잊은 거 없으세요? 우리의 삶은 선택과 집중의 연속이다.
오!
인간관계 역시 마찬가지.
십육 일! 십육 일 오늘. 아, 큰일 났네 오늘. 아.
더 늦기 전에, 더 후회하기 전에 체크해보자. 내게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이 누구인지.